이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. 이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. 아멘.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, 오늘 허락하신 이 하루는 주님이 지으신 날이며 저의 인생에 다시 오지 않을 하나뿐인 하루임을 고백합니다. 주님께서 정하시고 준비하신 은혜의 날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오늘 제 삶에 어떠한 상황이든 하나님의 손길이 있고 뜻이 있음을 믿게 해 주옵소서. 오늘 하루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. 이 귀한 날에 제가 즐거워하고 기뻐하기를 원합니다. 세상이 주는 기쁨이 아닌 환경과 감정을 뛰어넘는 하나님 안에서의 깊은 기쁨과 감사가 제 심령에서 흘러나오게 하옵소서. 혹시 오늘 하루가 버겁게 느껴지더라도 고단한 현실을 마주하더라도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이 날을 낭비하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.